엔씨소프트의 퓨전 판타지 엠엠오알피지 블레이드 앤 소울 이천십이 년 유월 삼십일에 오픈해서 지금까지 팔 년 차인데, 제가 오픈했을 때 잠깐 했다가 검은 사막 하다가 검은 사막 접고 블소로 갈아탔거든요. 백청산맥 나오고 진서연 때려잡고 메인 스토리 업데이트 기다리면서 의상 모으면서 룩달하다가 접었습니다. 접속 안 한 지 삼 년쯤 됐나요? 블레이드 앤 소울 이제 모바일로도 나왔죠? 하, 진짜 세월 빠르네요. 제가 여태껏 모았던 의상이 아까워가지고 잘 있나 궁금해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블소 메인 스토리는 재밌게 해서 업데이트된 메인 스토리도 좀 즐겨볼까 생각 중인데, 블레이드 앤 소울 블소 삼 년 만에 접속해보는데 게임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제가 직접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삼 년 만에 지금 다시 접속을 해보는데 과연 얼마나 어떻게 뭐가 많이 바뀌었을지 좀 기대가 됩니다. 음, 어서 오너라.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는데, 근데 전체적으로 유아이는 거의 비슷하네. 유아이는 거의 비슷해. 이것도 비슷하고. 어, 앞에 어떻게 보니? 마우스. 앞에 어떻게 봐? 이거 마우스. <laughs> 이거 마우스 이거 어떻게 나오더라? 아, 캡락, 캡스락을 부르니까 어, 이게 나오네. 저, 저같이 삼 년 만에 하시는 분들은 이거 캡스락을 꼭 누르세요. 이러면은 마우스가 나옵니다. 됐다. 어, 커마 왜 이러냐? 커마 왜 이렇게 안 이쁘냐? 아줌마같이 생겼냐? 사실 딱 여기에서 이제 복귀 유저를 위한 어떤 그런 배려 같은 거, 그런 게 조금 있다면은, 삼 년 만에 이제 제가 이제 접속을 했잖아요. 그러면은 가이드북 같은 게 막 떠야죠. 아, 지금 너무 오랜만에 접속하셨죠? 뭐가 뭔지 잘 모르시죠? 이건 이렇게 됐고, 이건 이렇게 됐고, 지금 이제 당신 이걸 이거 하면은 좋습니다. 근데 저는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삼 년에 지금 했던 기억이랑 지금 기억이랑 똑같지가 않은데, 지금 내가 왜 여기에서 끝났는지도 나는 기억이 안 나. 채운항 중앙광장에 내가 왜 서 있는지도 기억이 안 나는데, 일단은 백청산맥 업데이트 이후에 뭐가 지금 업데이트가 이렇게 쭉 되는지 한번 볼까요?
음, 엄청 뭔가 되게 많이 업데이트가 됐는데, 일단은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이런 걸 하나씩 하나씩 봅시다. 접속 보상. 접속 보상 옛날에 없었는데 이게 피파잖아. 피파 온라인 접속 오랫동안 하면 이런 거 주는 거 같이. 골동품 이거는 수라 공갑으로 바꿔주는 겁니까? 오! 삼백이십사인데 이거를 하면은 삼백구십팔짜리로 바꿔준대. 대박인데. 오, 삼백구십팔 수라 공갑으로 바꿔줬어. 삼백구십팔이고 공격력은 육백삼십삼. 지금 이 정도 스펙이 어느 정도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뭐야 이거는 올릴 수가 있어? 공격을 올릴 수 있어? 공격 올려야지. 음, 흥문 점수라는 게 또 있네. 이렇게 뭔가 특성을 줄 수가 있네요. 특성. 나, 나라는 캐릭터의 특성. 뭐 이것저것 뭐가 많이 있네요. 복귀 지원품. 어, 복귀 지원품 한번 까볼까요? 물품 받기. 오케이. 오, 뭘 많이 주네. 복귀했다고. 복귀를 하면은 뭘 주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막내 지원 상자 한번 까볼까요? 음, 뭐, 오! 우와. 근데 지금 삼백구십팔인데 사백짜리 무기를 주네? 우와. 지금 이 상황에서는 엄청나게 높은 걸 준 거 맞아요. 그리고 이것도 뭐야? 모두 획득. 오, 해성무기 육 단계 상자? 오, 사백. 해성 공감 육 단계. 공격력 사백짜리를 공짜로 또 줬습니다. 옷, 아, 옷장 패치 났다 그랬는데? 옷 어딨어? 내가 여태 진짜 열심히 모았던 옷 어딨지? 옷장 어딨어? 옷. 어? 아, 에프이를 누르니까 내가 여태껏 모았던 옷들이 여기 있네. 어, 그치. 아, 진짜 이런 옷. 이거 진짜 하, 먹으려고 뭐였지? 포화란 피피 상황 진짜 열심히 돌았는데. 아, 이거 야생마 이거, 이거 먹으려고 엄청 고생했는데. 아, 이런 거 뭐 많이 나왔다. 옷이나 한번 볼까? 어, 이것도 멋있다.
어, 이걸 디자인을 내가 할 수 있나 보네. 옷 자체를. 룩달 게임이라고 완전 이제 룩달로 이제 계속 가는 거니까. 한글은 또 뭐야?
의상실에 입장했습니다.
응? 아, 여기에서, 아, 여기에서 이제 의상실에 들어가서 옷을 내 맘대로 디자인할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뭐 상의 색깔을 바꾼다든지 뭐 그러겠죠. 우와, 이것도 뭐야? 호랑이네. 그렇지. 예를 들어서 어, 가운데 부분을 이렇게 뭐 파란색으로, 노-, 노란색. 오, 멋있다. 패턴을 또 바꿀 수도 있구나. 어, 무늬. 오, 야, 이거는 나만의 의상이 되겠네. 야, 어, 이렇게 하니까 좀. 근데 이걸 하려면은 이제 오색실이라는 게 있어야 되고, 이 오색실을 구하는데 오지게 어렵겠죠. 오케이. 아무튼 에프이를 누르면은 여태껏 모았던 옷들이 이제 다 있다. 옷이 많기도 한데 이거를 또 커스텀 해가지고 나만의 옷을 만들 수 있다는 게 그것도 참 좋긴 하네요. 진짜 룩달러들한테는 아주 좋은 어떤 세상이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번에 새로 생긴 게 신석이라고, 신석샵. 어, 또 새로 생긴 게 있다고 하는데, 어, 되게 크게 바뀐 게, 제가 지금 예전에 할 때는 유료였죠. 근데 지금은 부분 유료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신석샵이라는 게 뭐냐면은 부분 유료화가 돼서 이게 이제 캐시죠. 하나 한마디로 신석 신석 오천 개에 거의 오만 원 돈, 천 개에 만 원이면은 거의 신석 한 개에 백 원꼴이네요. 어, 이거는 약간 검은 사막이랑 비슷하죠. 검은 사막에도 펄이 있잖아요. 뭐 이런 식으로 여기에서 쓸 수 있는 돈을 사서, 세상에 옷도 그냥 혁캐시로 살 수 있네. 아, <laughs> 이게 그냥 괜히 어디 아이템베이 같은 데서 현질을 하지 말고 그냥 이거 신석으로 캐시 충전해가지고 백 금에서 오천 금 이걸 복권을 긁어라. 와, 역시 엔씨다 진짜. 그냥 괜히 현질을 하지 말고 여기서 그냥 해가지고 여기서 현질해라. 그거네요. 이 자식들. 어? 뭐야? 발차기만 해? 아이고. 뭐야? 발차기만 해? 스킬을. 어? 조코 청룡은 또 뭐야? 와, 스킬도 엄청 바뀌어버렸네. 뭐야 이게? 적용. 음.
응? 스킬을 막 따로 찍고 그런 게 없어? 아, <gasps> 완전 이게 스킬 되게 편이네. 그냥 레벨을 하면은 스킬이 알아서 그냥 이렇게 라인이 스킬 트리가 가는 거고, 내가 원하는 건 조코냐 청룡이냐 이것만 하면 되는데, 청룡은 발차기의 심오함이 하늘에다 발로만 싸우는 애들. 조코는 뭐야? 조코는 가슴 속 열정을 불꽃으로 발산하는 권법의 대가. 고코로 했을 때 아까 평타가 발차기였지. 따다다다. 솔직히 이거 적응하려면은 그냥 제대로 한번 적응하고 싶다 그러면은 기존 했던 거 캐릭 말고 레벨 일부터 다시 키우는 게 훨씬 좋겠네요. 레벨 일부터 기존에 했던 그 스토리도 한번 쭉 하고 하면서 고속성장 뭐 패키지 있으니까 메인 퀘스트 쭉쭉 하면서 레벨업 쭉쭉 올리고, 그 다음에 어 장비도 이제 얻고, 그리고 이제 재밌으면 계속 하는 거고, 메인 퀘스트 다 깨고 재미없으면은 이제 그만하고. 아, 그리고 지금 맵을 보면은 왼쪽에 설악이라고 생겼네요. 여기가 새로 생겼고, 저는 이제 당연히 용맥이 하나도 안 켜졌죠. 그리고 또 보이는 게 파천성도, 여기가 또 새로 업데이트 됐고, 용오름 계곡, 비밀의 정원, 어, 뭐 이런 데가 업데이트 됐고, 천명궁이라고 또 있네요. 일단 이런 거 다 이제 메인 퀘스트를 하면은 이제 자연스럽게 여기로 가면서 밝혀지는 거죠. 그리고 건원성도에도 천상분지라는 곳도 생겼고, 되게 업데이트가 많이 돼서 간만에 이제 블소 한번 다시 해보려고 하는 사람들한테는 할, 할 만한 게 많겠네요, 진짜. 일단은 새로운 곳 가보는 재미도 쏠쏠하잖아요. 블소가 워낙 보세요, 이게 그래픽이 어 되게 멋지잖아요. 날아다니면서 풍경 보는 재미도 있고, 스크린샷 찍는 재미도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스토리 자체가 이제 재밌어서 그냥 스토리만 깬다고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용맥, 야 진짜 야, 멋지네. 이런 것도 유아이 다 없애고 스크린샷 모드로 띄워줘야지. 야 멋지네. 여기로 일단 가서 뭔가 간만에 접속해서 뭔가 보람이 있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제가 컴퓨터를 좀 사양을 높게 잘 맞춰 놓으니까 되게 그래픽도 되게 좋아서 예전에 그 했던 것보다 더 좀 더 감동스럽네요.
아, 네. 이렇게 삼 년 만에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옷들이 잘 있나, 안전하게 제가 룩달 했던 그런 옷들이 잘 있나 지금 접속했는데 옷들은 아주 잘 있고요. 블소도 꽤 많은 업데이트와 그리고 많은 발전이 있었네요. 자, 제가 지금 당장은 uninstall은 하지 않는 걸로 일단은 두고 나중에 좀 여유가 있을 때 블소 스토리를 레벨 일 레벨부터 어, 쭉 한번 달려서 지금 스토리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어느 정도 조사를 해서 지금 블소가 어떻게 지금 바뀌었는지, 어, 여러분께 좀 보여드렸는데, 어, 블소의 근황이 궁금하셨던 분들은 컴퓨터에다가 굳이 블소를 설치해서 어떻게 바뀌었는지 직접 들어가지 않으셔도 제가 지금 이제 소개해드리는 영상을 보시고 어느 정도 궁금증 해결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재밌게 보셨으면은 홍시게임tv 구독하기 해주시고요. 그리고, 어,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은 컨텐츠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네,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